에스비에스 드라마 트롤리 등장인물 실제나이 총정리입니다. 김혜주 역의 김현주는 천구백칠십칠 년 사월 이십사일 생으로 만 사십오 세, 남중도 역의 박희수는 천구백칠십 년 이월 십삼일 생으로 만 오십이 세, 장우재 역의 김무열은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생으로 만 사십 세, 김수빈 역의 정수빈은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십칠일 생으로 만 이십사 세, 진승희 역의 류현경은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십일 생으로 만 삼십구 세, 최기영 역의 기태영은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구일 생으로 만 사십사 세, 이유신 역의 길혜연은 천구백육십사 년 사월 십일일 생으로 만 오십팔 세, 현여진 역의 서정연은 천구백칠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생으로 만 사십칠 세, 남윤서 역의 최명빈은 이천팔 년 사월 십오일 생으로 만 십사 세, 김빛나 역의 윤사봉은 천구백팔십 년 유월 오일 생으로 만 사십이 세, 고민석 역의 정순원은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이십칠일 생으로 만 삼십오 세, 최자영 역의 최수임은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 생으로 만 삼십삼 세, 박두섭 역의 이재구는 천구백육십오 년생, 이강호 역의 이창원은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십일일 생으로 만 삼십삼 세, 유흥규 역의 이양희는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삼일 생으로 만 오십칠 세, 우진석 역의 김미경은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사일 생으로 만 오십구 세, 강순옥 역의 장광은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오일 생으로 만 칠십 세, 조귀순 역의 원미원은 천구백사십사 년 시월 십일일 생으로 만 칠십팔 세, 권다솜 역의 강지훈은 이천팔 년 오월 이십구일 생으로 만 십사 세, 이성훈 역의 주승민과 조현우 역의 신채영은 나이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